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의 진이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미국 대학교들 중에서 US 뉴스 랭킹 기준으로 상위권 100위권 이내에 들어가는 학교들 중에서 그냥 한국 내신하고 토플만으로 합격이 가능한 그런 대학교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미국 대학교들 중에서도 SAT를 요구하지 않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원래 이제 시카고 대학교는 코로나 전부터 우리는 이제 SAT를 이제 몇 년 후면 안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버클리를 포함한 UC 계열의 대학교들은 코로나 이후에 우리는 이제 SAT 너네가 내봐야 아예 우리 신경 안 써, 내지 마 라고 아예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꽤 많은 학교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SAT는 그냥 optional이야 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는 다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뭐 시카고 대학교나 UCLA, UC 버클리 뭐 이런 데가 한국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합격할 수가 있느냐, 가능성이 굉장히 굉장히 낮습니다. SAT를 안 받는다고 하면서부터 UC 계열들 같은 경우에는 캘리포니아 주 내에 있는 고등학교들에서 학생들을 받았던 학교들 위주로 더 많이 뽑는 경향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예, 이거는 official은 아닙니다. <laughs> 그렇다면 이 100위권 이내 학교들 중에서도 몇몇 학교들은 admission이 용이하게 되어 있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몇 군데 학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학교는 코네티컷 대학교입니다. 코네티컷 대학교는 미국 대학교 랭킹 63위입니다. 줄여서 유콘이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유콘 같은 경우는 코네티컷주를 대표하는 대학교이면서 의료 관련 전공들이 다 있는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의대, 치대, 약대를 가고 싶다 했을 경우에 지원하는 걸 굉장히 추천합니다. 보통 주립대학교들이 의대가 외국인들을 잘 안 받아줘요. 근데 코네티컷 대학교는 의대나 치대도 받아주는 대학교입니다. 물론 이제 의대나 치대는 좀 더 내신이 높아야 되고 일반 전공들은 내신이 아주 생각만큼 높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 고등학교 내신으로 4등급 정도이고요. 의대나 치대는 뭐 2등급 이상, 뭐 1, 2등급 돼야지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한 4등급 정도면 지원해 볼 수 있고요. 학비는 약 한 4만 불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코네티컷 대학교 같은 경우는 딱히 pathway 전형은 없습니다. Regular로 그냥 direct로 지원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로 아메리칸 유니버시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분들은 이제 아메리칸 유니버시티 하면 뭐 어떤 학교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메리칸 유니버시티는 수도인 워싱턴 DC에 위치한 대학교이고 미국의 자존심이라는 별명이 붙은 대학교입니다. 굉장히 많은 정치인들이 가서 이제 연설도 하고 뭐 이런 대학교이고요. 미국 랭킹 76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pathway 전형으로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SAT가 있으면 regular로 지원이 가능한데 SAT 없이 한국 고등학교 내신만으로 지원하려면 pathway 전형만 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학비는 52,000불 정도입니다. 그리고 얘네가 이제 Pathway 전형도 있는데 편입 전문 과정도 있습니다. ACDC라는 프로그램인데요. 1학년은 공부를 하고 2학년 때 상위 50위 이내에 있는 대학교들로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제 American University에 그냥 계속 머물고 싶다, 그럼 학점을 3.0 정도만 맞추면 계속 머물 수가 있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자, 세 번째 Baylor University입니다. 텍사스의 굉장히 명문대학교입니다. 사립대학교이고요. 미국 랭킹은 76위고요. 텍사스주의 웨이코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고등학교 내신하고 토플 점수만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Regular 지원도 가능하고 Pathway 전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장학금도 꽤 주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상위권에서 노리고 싶다 그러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 그리고 학비는 47,500불 정도 됩니다. 네 번째로는 Gonzaga University, 예수회 계통의 캐톨릭 대학교이고요. 워싱턴 주에 있습니다. 워싱턴 주는 서북부에 있습니다. 캐나다하고 국경에 있는데요. 워싱턴 주에서는 University of Washington이 랭킹 1이고요. 그 다음이 랭킹 2가 곤자가 대학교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워싱턴 주에 굉장히 글로벌 기업들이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취업의 기회가 굉장히 많은 학교입니다. 이게 사립대학교이기 때문에 동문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동문들이 굉장히 명문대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고 후배들을 잘 끌어주는 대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학금 잘 주는 편입니다. 학비는 45,000불 내외고요. Pathway 전형하고 regular 전형 둘 다 가능합니다. 내신에 따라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Auburn University입니다. Auburn University는 미국 대학교 순위 97위고요. 알라바마주에 있습니다. 그리고 플래그십 주립대학교예요. 미국 학생들에게 굉장히 유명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분들은 이제 대부분 주의 이름을 딴 주립대학교를 잘 알기 때문에 Auburn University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데 공대나 비즈니스 굉장히 강한 그런 대학교입니다. Pathway 전형하고 regular 전형하고 둘 다 가능합니다. 학비는 주립대학교라서 32,000불 수준입니다. 앞에 나왔던 사립대학교들보다는 좀 더 저렴하죠. 그 다음은 University of Arizona입니다. 아리조나를 대표하는 주립대학교가 두 개가 있습니다. University of Arizona하고 Arizona State University하고 두 개가 있는데요. 둘 다 뭐 랭킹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고 둘 다 규모도 굉장히 크고 공대 비즈니스 굉장히 강한 학교들입니다. 미국 랭킹 97위고요. 미국 애리조나주 투싼에 위치해 있습니다. Regular만 입학이 가능합니다. Pathway 전형은 따로 없고요. Regular만 입학이 가능합니다. Pathway 전형도 생긴다고 이야기는 하는데 아직 생기지는 않을 거예요. 학비는 약 37,000불 수준입니다. 자, 마지막 학교는 유타대학교입니다. 유타대학교도 랭킹 97위고요. 우리나라 이제 송도에도 들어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잘 아시는 대학교이고요. 유타주의 플래그십 주립대학교입니다. 자, 그리고 이 학교는 한국고등학교 내신하고 토플만으로도 지원이 가능하면서 regular 전형하고 Pathway 전형하고 둘 다 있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가을 학기하고 봄 학기가 보통 이제 one school year, one academic year인데 summer 학기도 들을 수 있는데 summer 학기를 내가 들으면 학비가 in-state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summer 학기를 포함하면 굉장히 저렴해집니다. 원래 학비는 31,000불 정도 수준이고요. summer 학기를 포함하면 약간 더 저렴하게 다닐 수 있는 학교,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100위권 이내 딱 97위까지 알아봤는데요. 103위의 학교들이 몇 개가 있어서 여기도 한번 소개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아까 U of Arizona를 말씀드렸는데 Arizona State University도 미국 대학교 순위 103위로 굉장히 좋은 학교이고 규모가 굉장히 큰 학교입니다. 미국에서 혁신적인 대학교 순위에 항상 몇 년간 1위를 차지한 학교입니다. 굉장히 혁신적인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고 융합 전공도 굉장히 많이 만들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학교이고요. 아리조나주의 템피, 피닉스에 걸쳐서 5개 캠퍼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학교는 이제 LA도 캠퍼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LA에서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LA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워싱턴 DC에도 만들었는데 여기는 이제 주로 석사과정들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regular 입학과 pathway 입학 둘 다 가능한 대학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학교가 원래 33,000불 수준의 학비입니다. 근데 장학금 굉장히 많이 줍니다. 장학금을 최대 한 14,000불 정도까지 장학금을 줍니다. 성적에 따라서. 그러면 이제 주립대학교에서 그 정도 학비 받으면 2만 불 이하로 다닐 수 있는 학교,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 학교가 캠퍼스 5개 중에서 하나가 레이크 하버스라는 캠퍼스가 있는데 이 캠퍼스는 굉장히 규모가 작습니다. 뭐 1000명이 안 되는 그런 작은 캠퍼스인데 신규 캠퍼스라서 학비를 굉장히 저렴하게 받고 있습니다. 1년 학비가 12,000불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뭐 거의 커뮤니티 칼리지하고 별 차이 없는 그런 캠퍼스이고요. 여기서 한 2년 하다가 다른 캠퍼스로 옮겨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졸업장에 따로 이게 뭐가 표시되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졸업장. 그 다음 또 학교 하나, St. Louis University입니다. 세인트 루이스에 있는 사립대학교이고요. 랭킹은 103위입니다. 여기도 비즈니스 강하고 공대도 좀 강한 편이고 항공 강합니다. 파일럿 프로그램 있고요. 외국인이 의대에 입학 가능한 사립대학교입니다. 한국고등학교 내신으로 regular 입학도 가능하고 pathway 전형도 가능한 그런 학교입니다. 그리고 학비는 사립대학교다 보니까 47,000불 정도 수준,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내신 좋으면 장학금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University of South Florida, USF라고 저희가 보통 부르는데요. 이 학교 같은 경우는 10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립대학교이고요. 이 학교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학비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원래 학비가 17,000불입니다. 석사과정 가시면서 자녀분들을 데리고 가는 경우도 꽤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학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한번 노려볼 만 하시고요. 이 외에도 뭐 SAT 없이 한국고등학교 내신과 토플로 지원이 가능한 학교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내가 뭐 한국에서 대학교 기회를 찾을 수도 있겠지만 미국 대학교에 새로운 기회를 한번 노려보고 싶다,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해연유학원으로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연유학원의 진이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